Hello, 모두들 알로하. 주말 낮부터 제 방송을 보러 오시다니 정말 할 짓 없으시구나. 응? <laughs> 고맙다고 할 줄 알았어요? 어? 바로 go. 수직 강화 한 다음에 날다람쥐처럼 숑 알죠?
여기 차 때문에.
난 벙커로 떨어질 거야. 벙커로 떨어지면 돼요.
벙커가 어딘지 모르는데.
그것도 몰라요?
어, 깜짝이야. 아, 마네킹. 아, 진짜 깜짝이야. 아, 뭐야, 마네킹 두 번에.
바보. 노래 아 너무 깜짝이야 씨. 아 나도 마네킹 보고 사람인 줄 알았어. 아씨. 바보. 아니 그렇게 쫄아가면서 파밍을 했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어. <laughs>
어, 총소리.
확인. 이스트. 가깝다 가깝다 이거.
이스트.
천사 예루살렘이 사람 죽이고 있네. 극락으로 보내주겠어 이건가? 여기 있다. 기절. 차소리.
네.
여기 온다. 여기 와요. 얘네 도로 건널 거예요 아마.
네네네. 대기, 대기.
기절. 걔 둘 다 킬.
아니, 우리가 차 타고 가도 돼.
아니야 이거 차 타고 가면 방금 저희가 죽은 것처럼 죽어. <laughs>
네.
넘어오겠다 이쪽으로.
네네네. 기다려. 일로 오겠다.
어. 얘네 피 다 까졌을 거거든요?
너는 오기만 해.
킬. <laughs> 개짜증나겠지? <laughs> 그러니까 차를 타면 안 된다니까.
나 짱나겠다.
<laughs> 앞에. 야 나이스!
1등했다.
그러니까 이거는 존버가 불리하다니까.
우와.
어? 이길 수밖에 없어.
마지막에 내가 킬했나?
마지막에는 시아님이 킬했어. 아 오졌다.
와, 이겼다.
오졌다리 오졌다.